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은 어, 잠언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어, 함께 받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요. 이십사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먼저 읽겠습니다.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이십사 절 함께요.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어, 여기 이십사 절 뒤에 보면 어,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 뭐가요? 선한 말이. 이 주제의 말씀을 좀 나누고 어, 기도하겠는데 오늘도 두 가지 말씀의 진리를 주셔요. 자, 첫 번째 말씀의 진리는 이런 겁니다. 어리석은 자가 지혜를 거부하는 일이 있죠. 근데 그 사람은요, 자기 스스로 징계를 자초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말씀을 좀 나누겠는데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면 이십이 절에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흔히 매를 번다 이런 표현이 있죠. 자, 이십이 절에 보면 앞부분에 명철을 가진 자의 유익을 이렇게 표현을 해요. 생명의 샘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 당시 그 근동 지역, 팔레스틴 지역에는 물이 매우 귀합니다. 사막이고 건조 기후에는 물이 굉장히 귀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이 명철이라는 거는 물이 귀한 거 반드시 있어야 되는, 물이 없으면 생명이 살 수가 없으니까 그처럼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명철이고, 반대로 이 우매한 자들이 나오는데 이 미련함이 끼치는 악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미련한 그 자체가 징계가 된다. 이게 매를 번다라는 뜻이에요. 왜 미련함이 그 자체로 징계가 되는가? 그러니까 이십이 절은 앞뒤를 잘 비교해 보면 물이 귀한 곳이 있어요. 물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그 사람들이 어디서 물을 구할 수 있는지를 안다라는 거는 생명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는 필수예요. 그죠? 그러니까 물이 솟아나지 마르지 않는 샘, 그러니까 물이 계속 솟아나는 마르지 않는 샘이 어디 있는지를 안다는 것은요, 이거는 정말 내 생명에 있어서는 절대적인 조건이잖아요. 그런데 가물어요. 근데 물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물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결국 그 자신이 망하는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정리하면 명철한 자는 가뭄과 기근에 대비해서 생명과 같이 물이 솟아나는 샘이 어디 있는지를 알잖아요. 그런데 미련한 자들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쳐줘도 거부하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성경의 대표적인 예가 누구냐면 광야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애굽의 압제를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출애굽을 시켜주시잖아요. 그래서 열 가지 재앙도 경험하고 홍해를 가르는 그 기적을 경험하면서도 이 광야 일 세대들은 특징이 뭐였냐면 불순종과 반역과 원망과 불평의 사람들이에요. 결국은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출애굽기 일 세들은요, 이제 약속의 땅 그 축복을 누리지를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잖아요. 또 사울이나 그 다음에 남유다의 마지막 왕들은 진짜 하나님의 복을 스스로 걷어찼던 사람들 아닙니까? 오늘 말하는 매를 버는, 그러니까 미련한 자체가 그 징계가 되는 사람들의 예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예레미야가 얼마나 마음이 답답했냐면, 자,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한번 볼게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 웅덩이의 특징이 뭐예요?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가뭄이에요. 기근이 왔는데 그러면 당연히 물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생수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요. 그런데 이, 어, 사람들은 이를 거부하는 거죠. 터진 웅덩이를 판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매를 버는 거예요. 재난을 자초했던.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정말 기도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주신 지혜를 절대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의 지혜를 거부하는 사람은 스스로 자기를 파멸의 길로 몰아넣는 거예요. 매를 자초하는 거예요. 절대 그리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의 지혜에 귀를 기울이고 이 명철에 교훈에 내 마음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인생에 기근이 올 때가 있죠. 가뭄이 올 때가 있죠. 그때도 마르지 않는 생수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겠다. 이 명철의 힘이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정말 우리의 인생이 그리 되기를, 정말 생수의 강 같은 명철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의 진리는 어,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또 나눌게요. 어, 이런 겁니다. 성도는요, 그 입으로 사람을 살리는 어, 복된 언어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자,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십사 절에 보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에요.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여기 보니까 이십사 절 중간에 마음에 달다, 마음에 달다라는 표현이 무슨 말일까요? 어떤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뼈에 양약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그 영양소 중에 뭐 마그네슘이나 철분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 뼈에 양약이 된다라는 거는 그게 힘을 준다라는 거예요. 자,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 이게 선한 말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힘을 준다, 그런 의미예요. 이게 선한 말은 구체적으로 무슨 말이, 무슨 말을 의미하나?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말이라는 뜻인 거죠. 그 리차드 칼슨이라는 사람이 유쾌한 부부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어, 사람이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이렇게 유익이 되고 긍정적인 말, 그러니까 부부끼리 서로 나누는 말의 특징을 몇 가지 표현을 이렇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한번 여러분도 들어보세요. 부부끼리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말이 어떤 것이 있냐면, 사랑해요. 이건 너무 당연하겠죠. 고마워요. 잘했어요. 당신밖에 없어요. 도와드릴게요. 잘 될 거예요. 당신이 믿음직스러워요. 당신 곁에는 항상 제가 있을게요. 어려울 때 말씀만 하세요. 제가 도울게요. 제가 이해할게요. 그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요. 속상해하지 말아요. 제가 알잖아요. 이런 말이 하면 그렇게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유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말이 선한 말이에요. 내가 그 말을 들었을 때 행복한 말, 물론 뭐 비위를 맞추거나 아첨하는 그런 의미는 아니죠. 여러분, 내가 들어서 행복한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진심으로 그 사람을 위하는 말, 그죠? 상대방이 정말 잘 되기를 위해서 하는 말. 그러니까 그 사람이 위로받고 힘을 얻도록 위해서 해주는 모든 말이 바로 이게 들어서 행복한 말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어떤 말은 사람을 살리고 유익을 끼치지만 어떤 말은 사람을 죽입니다. 해를 입히는 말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부모님으로부터 늘 이게 칭찬과 격려의 말을 듣고 자란 아이들이요, 결국은 나중에 다르더라고요. 나중에 어른이 돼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그 이렇게 긍정적이고 칭찬과 격려를 받은 아이들은요, 세상을 그런 눈으로 봐요. 결국은 힘든 때도 있지만 뭔가 이렇게 자신감이 그 아이에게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부모로부터 계속 그 말을 듣고 자란 거예요. 너는 할 수 있어. 어려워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결국은 그 위기를 극복하는 힘이 아이들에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지지리도 못난 놈, 너는 할 수 없어, 그것밖에 못해, 이렇게 부정적이고 질책만 받고 당장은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결국은 나중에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비뚤어지는 거예요. 뭔가 왜 이 사람은 이렇게 부정적인가, 뭔가 그 사람에게 어떤 말을 지속적으로 계속 들었던 거예요. 그게 나도 모르게 내 영적인 기질로 형성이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뭐 굳이 어떤 심리학이나 정신의학에 도움을 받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 어린아이뿐만이겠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욕하거나 저주하는 말, 비판, 음담패설, 여러분, 이게 절대 우리 입에서 담지 말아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말, 축복의 말, 격려의 말, 그리고 정말 파수꾼이 되신 주님으로부터 걸러진 말, 인생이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게 말을 듣는 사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말을 하는 사람에겐 더더욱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잘 들어보세요. 너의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너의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말을 어떤 말을 듣고 자라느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죠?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내 말이 바르고 온전하고 축복이 되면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고 결국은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 것을 예수님을 믿, 믿어, 믿기만 하면 맞아요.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제대로 믿었다면 우리의 말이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의 말이 성화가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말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게 되고 또는 정죄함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 말에 지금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 말이 더럽고 부정되고 저주스러우면 우리의 삶도 영향을 받지만 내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비참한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정말 기도하게 되는 것이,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우리가 많은 말을 듣겠죠. 또 많은 말을 하겠죠. 내가 듣는 거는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내가 어떤 때는 들어야 될 상황이 있지만 하는 말은 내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물론 듣는 말도 내가 잘 절제해서 듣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직접적으로 사람으로부터 듣는 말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내가 굳이 선택해서 어떤 누군가의 부정적이고 그릇된 판단의 말을 들을 이유는 없습니다. 요즘 뭐 유튜브를 비롯한 많은 매체들이 그렇죠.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면 차라리 듣지 않는 게 나아요. 그러나 오늘 말씀의 핵심은 우리 하는 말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선한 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지혜에 근거한 말이 되면 돼요. 그러면 우리의 말이 반드시 다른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축복의 말씀을 주셨는데 왜 우리가 사람을 죽이는 도구의 말의 주인공이 될 이유는 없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꼭 사람을 살리는 그 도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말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오늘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련한 자체가 징계가 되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요, 생명의 샘이 되는 명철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나의 말이 어느 누군가에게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게 하소서. 다시 말하면 사람을 살리는 선한 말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늘 듣던 말씀이라고 그냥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이 두 가지 말씀이 오늘 나에게 실제가 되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도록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